삼월 이십사일 사순절 정오의 기도회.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사순절 서른한 번째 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묵상합니다. 주님, 율법 교사처럼 저희도 영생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예수님은 그 관심에 대한 답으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따로 생각했었음을 고백합니다. 나를 어렵게 하는 자보다는 편히 대해주는 사람만 사랑했습니다. 때로 제사장과 레위인처럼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하고 나 자신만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죄인인 제게 자비를 베푸소서. 사심 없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마음을 심어 주옵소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자를 보고 가엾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즉시 그의 상처를 치료하고 돌보아 주었습니다. 이것이 영생의 비결인 줄 압니다. 이 진리를 깨달아 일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게 하옵소서. 성령님, 선을 행한 사마리아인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답게 이웃에게 선을 행하길 원합니다. 십자가 사랑을 구체적으로 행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도 주옵소서. 다만 하나님을 섬긴다는 이유로 다른 이들에게 상처를 주지 않길 간구합니다. 말씀을 문자로만 알지 않게 하시고 말씀에 담겨진 하나님의 본뜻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선하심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게 하옵소서. 남은 사순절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게 하소서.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는 빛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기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